노동을 시키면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해지자 애굽 사람들이 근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애굽 왕은 히브리 산파들을 불러서 딸을 낳으면 상관이 없지만 아들을 낳으면 그 자리에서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인권이나 도덕적인 가치보다 애굽을 위해서 아이를 죽이는 방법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직접 죽이면 또 부담이 되니까 아이의 출산을 돕는 히브리 산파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명령을 내려서 아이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자, 하지만 산파들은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려줍니다. 자, 성경에는 왜 그들이 아이들을 살려주었는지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 말씀만 보면 참으로 은혜가 되죠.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아이들을 살려주었다. 뭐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구절을 절대로 쉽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내가 그, 그 입장이라면 어땠을까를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그때 당시에 애굽의 왕의 명령을 받은 그 산파였다면 애굽 왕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명령을 어기고 아이를 살려주었을까요? 다른 사람도 아닌 당시 최강국 애굽의 왕이 직접 산파들에게 내린 명령이었습니다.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의 강도를 본다면 그 명령을 어겼을 때 결과가 어땠을 것 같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보복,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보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자, 그것을 알고도 우리가 그 입장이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왕의 명령을 어길 수 있었을까요? 굳이 과거 그때는 안 가도 됩니다. 지금 우리 이 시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과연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명령을 어길 수 있을까 생각해야 됩니다. 나에게 영향권을 갖고 있는 직장 상사, 재정에 영향을 주는 거래처 사람, 뭐 때로는 군대의 상관, 뭐 여러 하여튼 우리에게 위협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 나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시켰을 때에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마음 때문에 타협하지 않고 거절할 수 있을까요?
요즘에는 많이 변했다고는 하지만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는 청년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 가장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것이 회식 자리였습니다. 그냥 회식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특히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 회식 문화에서 이것을 극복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직장 상사들이 술을 따라줍니다. 그럴 때 아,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라고 그 술을 따라주는 것을 거절할 수 있는가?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산파들은 권력에 맞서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믿음을 선택한, 하나님을 선택한 대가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히브리 산파들처럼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겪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직장 상사나 어떤 이런 힘 있는 사람에게 믿음 때문에 노, 거절을 한다는 것이 쉽다라고, 쉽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않습니다. 아닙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그 어떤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하는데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나 답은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정답은 알고 있습니다. 거절할 수 있어야죠. 저는 소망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 어떤 상황에서도 히브리 산파들처럼 하나님이 두려워서 하나님 때문에, 요셉도 그랬잖아요. 보디발의 아내 유혹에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거절을 했었습니다. 그게 우리 신앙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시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크고 거창한 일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면서 행동하는 작은 것 하나하나부터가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히브리 산파, 그들은 크게 내세울 것 없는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냥 히브리 산파 해도 되는데 굳이 의도적으로 그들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십브라와 부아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름을 소개하고 있죠? 성경 많은 부분에 보면 아주 엄청난 일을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름을 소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이들이 한 행동은 하나님이 기뻐하셨기 때문입니다. 쉽지 않은 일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그들이 쉽지 않은 일을 하나님을 위하여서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들려주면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거죠. 너희도 십브라와 부아처럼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믿음을 선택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생명책에, 하늘나라의 행위록에 우리가 기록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이들을 살린 십브라와 부하는 아니나 다를까 애굽 왕의 추궁을 받게 됩니다. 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우리는 너무나 편안하게 지금 암시랑토하는 것처럼 이 글을 읽고 있습니다. 자, 명령을 어긴 상태에서 애굽 왕이 이미 그 명령을 어긴 것을 알고 애굽 왕 앞에 갔습니다. 그 자리에서 즉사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두렵고 무서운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추궁을 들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우리가 그런 입장에서 이런 질문을 받게 된다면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자, 산파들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자, 이들이 한 변명은 히브리 여인들이 건장해서 어, 자신들이 도착하기 전에 뭐 아이들을 낳아버려서 자기들이 손을 쓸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제 또 역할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히브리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한 애굽 왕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산파들이 하는 이 말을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솔직하게 이 대답이 애굽 왕에게 하는 대답으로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한 나라, 그것도 당대 가장 최강국의 왕이 그렇게 허술한 사람은 아닙니다. 한두 명도 아니고 모든 아이를 죽이지 않고 살린 변명치고는 너무나 허술해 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애굽 왕이 십브라와 부하의 허술한 변명을 듣고도 그들에게 어떤 벌도 내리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애굽 왕은 이 얼토당토 않은 변명을 듣고 아무런 책임도 묻지 않았던 것일까요? 또 이것도 성경에 답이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왕이, 애굽 왕이 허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렇게 허술하게 대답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애굽 왕의 마음에 산파들의 변명을 받아들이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문제가 발생하지 않은 정도가 아닙니다. 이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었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고 매우 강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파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해졌습니다. 백성들만이 아닙니다. 이십일 절도 같이 보겠습니다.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하나님은 그 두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들의 집안도 흥왕하도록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타협이냐 아니냐, 선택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행동하고 결정한다면 당장은 위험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위기마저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통과할 수 있도록 아무 문제 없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축복으로 보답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십브라와 부아가 받았던 그 은혜의 역사, 축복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첫 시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출애굽기의 말씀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 우리가 많은 생각과 도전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 히브리 산파들, 왕의 명령은 아이를 낳을 때 죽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명령에 따르지 않을 때는 이 히브리 산파들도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히브리 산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애굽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하나님 모든 아이들을 살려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로만 이런 말을 하게 되지만 우리가 그 상황이 되었을 때는 결코 쉽게 우리가 판단하고 결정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더 이 히브리 산파들의 행동이 하나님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불이익이 되거나 나보다 힘이 있는 사람들의 명령을 들었을 때에 그것을 내가 크리스찬이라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서 거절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러기에 이 히브리 산파들의 행동이 어떤, 얼마나 힘든 결정이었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히브리 산파들이 했던 그 행동들이 하나님 우리의 행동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의 힘과 아버지 세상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오히려 우리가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히브리 산파들이 애굽 왕의 추궁을 받았을 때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변명을 드려 했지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풍성한 복을 주셨고 이 히브리 산파들에게도 복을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 히브리 산파들, 그저 평범한 여인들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십브라와 부아. 이들의 이름이 저 생명책에 하나님의 귀중한 이름으로 기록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소망합니다. 우리도 십브라와 부아처럼 하나님 믿음에 대한 결정을 하면, 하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에 기록이 되어지는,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